여기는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좋고요. 어, 계속해서 비 오고 또 홍수난 지역도 많고 물난리 난 지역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다 근처에 있는 곳들은 거의 다 잠겼고 어, 지금 그래서 거기도 지금 물난리가 났다고 계속해서 뉴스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있는 곳도 계속 비가 오고 있고요. 그래서 인터넷이 됐다 안 됐다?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바람 불 때는 굉장히 세게 불어서 좀 무서울 정도? 그런 정도고 음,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도네시아 수도가 자카르타잖아요. 아, 스테디움을 짓고 있었는데 스테디움이 완공된 기념으로 음, 시장님이, 자카르타 시장님이 우리나라 비티에스를 초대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 이렇게, 어, 그런데 젊은 분들이나 비티에스를 좋아하시는 그냥 별 큰 생각 없으신 분들은 다들 좋다고 찬성하셨는데 어, 이렇게 좀 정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반대당 분들, 그분들은 다 그 시장님한테 벌써부터 인기 끌어서 나중에 대통령 되려고 하냐고 막 그렇게 하셔서 음, 뉴스에서 계속 이런 토론 비슷하게 어, 왜 불러야 되나, 비티에스를 왜 부르느냐, 부르지 마라 막 그런 식으로 음, 디베이트 비슷하게 하시는 그런 프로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 결국은 조율한다고 비티에스 측하고 조율 중이라고 그랬었는데 음, 제가 마지막으로 본 뉴스에서는 아마 안 될 것 같다고, 그냥 스페인 축구팀을 대신 부른다고 손님으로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재 대통령님이 어, 조코위 대통령도 어, 자카르타 시장을 먼저 하셨고 그리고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음, 그 위치에 계신 분은 음, 뭘 하시든지 그렇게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축, 축구 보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안 꺼도 돼. 안 꺼도 돼. 안녕 여러분. 안녕. 이게 이름이 뭐라고? 마, 나만 아, 이름이 인드라마유라는 망고입니다.
인드라마유.
이게 아까 그 망고를 잘라놓은 것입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아로마니스는 달고 음, 보통 다들 아시는 망고, 제일 맛있는 망고를 생각하면 생각나는 그 맛이 아로마니스인데요. 얘는 인드라, 인드라마유? 인드라마유라는 그런 망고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시다. 음, 얘는 좀 시고 그렇게 맛있지 않은. <laughs> 어떡해. 아주 맛있지는 않은데 저는 신 걸 좋아하기 때문에 괜찮아요.